오향? 아, 간다. 까비.
선사.
북산사, 아니, 안 가는데? 네. 일단 오른쪽 집 체크, 체크 한번 해볼게요.
네.
없는 거 같죠?
네, 차도 안 빠졌고 없는 것 같아요.
잠깐 빠졌네요. 우리 천천히 해야죠, 근데. 앞에 한 칸씩 밀면. 좋네요. 이거, 이거 그냥 눈에 보이는데 한 칸씩 올리면 될 듯? 이거 제가 먼저 차 타고 가 있을게요. 오는 거 봐주세요. 서클 맞춰서 나오시면 될 듯? 일단 여기까지 붙이셔도 될 것 같아요. 사 번까지. 붙이셔가지고 위에 꼭대기 보고 오셔야 될 듯? 찍는 거 있을 수도 있어서. 왼쪽 사 번까지, 사 번까지 오세요. 오른쪽은 체크가 안 돼서 꼭대기 가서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 보면 될 듯?
다음 능선인 것 같아요. 지금인 것 같은데.
좀 멀리 있네요, 멀리.
네, 여기 있어요.
네.
네.
일 번.
어, 자기장 좋아요. 이거 사 번 막아야 될 듯?
서클.
네. 제가 좀 더 올려놓을게요. 사십 명? 아직도 사람 많은데? 올리셔도 될 듯? 제 위치까지 올리셔도 될 듯.
네네.
어, 저 걸렸어요.
하나 기자.
왜 일평집에 있죠?
네.
네, 이, 이때, 이때요. 이거 양쪽으로 그냥 각자 봐야 될 것 같아요.
바이.
다 케어는 안 될 듯?
어, 와, 피 뭐야? 왜, 왜 누워?
이거, 어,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아.
대박. 와, 씨, 뭐야.
쟤 좀 이상함. 쟤 좀 이상해요.
에, 핵인 것 같기도 하고. 방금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왼쪽 라인 많이 싸우거든요? 독도님 고정하고 왼쪽으로 조금씩 당기셔도 될 듯. 그, 그 해우소 안에 사람 많아요?
해우소에 둘인가 하나가 있을 거.
둘인가 하나 있어요.
이거 포탑 되죠? 나오는 거. 해우소, 해우소.
네네.
네, 포탑 됩니다.
이거 제가, 이거 붙여드릴게요. 이거 봐주세요. 네.
네, 그, 오른쪽. 왼쪽 보고 있어요, 저는.
나이스, 나이스.
집안에.
안에, 안에.
아, 확인, 확인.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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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이거 끝까지 보다가 와주세요.
아니,
얘 올라와요? 반장님. 얘 구, 얘 사이로 나왔어요.
네.
그 밑에 돌이요.
아직 있다. 여기 집에 있다.
그 밑에 또.
아, 집에 하나 있고.
집은 견제해놨어요.
진짜 기자.
나이스.
집에 있는 거, 이거, 이거 돌에 나온 거 기자.
몇 마리예요?
네.
네, 바로 여기.
하나 기자.
제가 위가 보고 있을게요.
어, 기절, 기절, 기절.
하나 더 있는 거 같은데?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기자.
하나 더 있...
이번
이거, 어, 제가 제 앞으로 오는 중. 나이스, 나이스.
끝, 끝, 끝.
이거 제가 한 칸 밀어, 밀어볼 테니까 이쪽 봐주세요. 오른쪽 나무, 오른쪽 나무로 왔어요. 한 분 왼쪽 끝까지 봐주시긴 해야 될 듯?
왼쪽 하나 그죠?
오른쪽 끝에 있어요. 오른쪽 끝에. Nice nice nice.
또 기절. 나무.
돌아볼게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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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끝, 끝, 끝.
아! 오면 살리긴 하겠다 이거. 나이스.
얘 이상하다. 얘 핵이다.
와.
얘 하나 핵이에요. 위에 위에.
아, 까비 까비.
아, 얘 핵 같?
빌드업 단계부터 볼게요. 그 이거 피드백 할 건 아니고 하나 알려드리자면, 이렇게 우리가 외곽에서부터 한 칸씩 들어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럴 어차피 안쪽이 보이고 우리가 여기 앞에 세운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얘네 잡을 수 있는 구도일 때, 이럴 때 있죠. 이럴 때 빌드업 하는 법을 알려드리면, 제가 가서 여기 가서 세우고 만약에 다른 팀이 우리가 다 우르르 여기 가가지고 세웠는데 갑자기 뒤에 우리 집에 세워버렸어. 우리 집에 한두 명 세우고 우리 앞쪽 돌까지 와가지고 갑자기 폭을 던지잖아요. 이러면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뒷각을 쓰다가 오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 그거를 제일 어려워하더라고요. 어 이거 서클 바뀌었을 때 먼저 들어가 있어야 되는지 아니면 끝까지 쓰다 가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두 가지만 생각하면 되거든요. 첫 번째는 내가 이걸 먼저 들어갔을 때 내가 원래 있던 자리나 뒤쪽 각에서 내가 먼저 맞고 죽을 수 있느냐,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여기에서 시야가 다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때리다 들어갈 수 있냐, 우리가 그 자리를 뺏겨도 우리가 다시 밀 수 있느냐, 이 두 가지 판단만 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 자리는 우리가 뺏기면 우리가 밀릴 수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들어갔던 거고요. 서클이 닿을 때까지 아무도 안 왔기 때문에, 그리고 주변에 없는 거 확인했기 때문에 천천히 들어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 차를 세울 때 너무 당연하긴 한데 제가 보이는 대로 가는 게 좋아요. 자리를 먹을 때 어떻게 먹는 게 제일 좋냐면, 점을 찍어 놓으면 점을 찍어 놓은 사람 쪽으로 가는 게 맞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뭐 돌에 있는지 위에 돌에 있는지 위에 능선에 있는지 다 체크를 해주고, 만약에 리드 샷을 끌고도 제가 때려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안 보이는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 가서 여기 가서 클리어를 하고 펼치는 거예요. 그 베이스 캠프를 만든다고 해요. 베이스 캠프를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뿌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쪽으로 가시길래 여기에서 세워서 여기를 클리어하죠. 그래서 제가 위쪽까지 다 클리어하고 펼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저 이거는 약간 팁이기도 한데 이것도 똑같거든요. 다음 들어가서도 똑같아요. 우리가 여기가 본진이잖아요. 집은 아니지만 여기가 베이스 캠프인데 베이스 캠프가 위험한 자리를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끝각으로 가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적이라고 생각하면서 여기 세운다고 생각해볼게요. 얘네가 나와가지고 우리를 작업을 친다고 세볼게요. 여기 돌에 세우고 다음 여기 세우고 우리 이런 식으로 우리 뒤쪽 라인에 in circle에 세우면 우리 엄청 위험해 보이죠. 그러니까 적의 입장에서 보면 엄청 뚫기 쉬운 지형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펼칠 때는 우리 팀 베이스 캠프가 안전한 자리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가서 자리를 세우죠. 어 그냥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못 오게만 하면 우리 베이스 캠프가 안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쪽 면도 똑같은데 여기쯤 서 있어서 바로 아래 단체만 못, 못 붙이게. 근데 이게 아까는 집에 있을 때는 똑같은 상황인 거예요. 이 과정의 반복이에요. 계속해서. 뒤쪽에 있는 애들 밀어내고 뒤쪽에 없는 거 확인이 됐잖아요. 그리고 나서 앞으로 또 한 칸 점을 찍으러 가는 거예요. 없는 거 다 확인을 하고 점을 찍으러 가죠. 이 과정이 반복이 되면 외곽에서 한 칸씩 들어오는 플레이를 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운영이 가장 안정적인 외곽 운영인 거예요. 베이스 캠프 만들고 펼친 다음에 시야 보다가 뒷각 클리어되면 다시 앞으로 점 찍고 다시 베이스 캠프 만들어서 펼치고. 자, 근데 여기서 제가 여기서 서클이 줄 때 이 해우소를 해야 되겠다고 말을 했던 이유도 첫 번째 개념이 그거라고 했죠. 베이스 캠프를 만들어야 된다고 말을 했잖아요. 베이스 캠프를 만들 때 뒷각이 있으면 안 되거든요, 절대로. 근데 제가 찍은 점이, 제가 여기를 저, 점을 찍었었는데 우리 뒤쪽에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 팀이 in circle을 치려면 나중에 또 제자리로 와야 될 텐데, 만약에 얘네가 나쁜 마음 먹고 서클이 끝까지 버티다가 나중에 천천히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왼쪽에 연막 가리고 우리한테 수류탄 까기 시작하면 우리가 난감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판단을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잡아야겠다. 그래서 그냥 포탑 봐달라고 하고 뒷각 지우러 가는 거예요. 가서 정리하기 쉽잖아요. 왜냐면 우리가 포탑 양쪽에 다 보고 있고 얘네 나오면 또 여기서도 맞고 이러니까 이렇게 플레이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그냥 깔끔하게 정리를 하는 거죠. 그럼 다시 뒷각 없죠? 다시 뒷각이 없기 때문에 점을 더 앞으로 당겼죠. 왜냐면 우리 뒤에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 날개를 펼치는 사람들 정하고, 그다음에 중앙에서 힘 실어주고 점 찍어주는 사람 정하면 공방에서 할 때 웬만하면 치킨 먹어요. 이런 식으로 계속 플레이를 하는 거죠. 마지막에 얘 핵인지 한번 볼까요? 나 방금 뭐 본 거냐? 아, 얘가 나 기절시킨 애구나.